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알테어 주력기술본부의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금일 웨비나에 대해서는요, 그 CAD의 파라미터를 활용한 이제 최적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실제 제가 이제 여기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총 3개인데요. SimLab과 HyperStudy 그리고 CAD 프로그램인 이제 Creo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게 될 텐데, 이 세 가지를 이용을 해갖고 이제 최적화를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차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고요. 일단은 처음에 이제 최적화 프로세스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를 갖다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 최적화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준비 리스트가 또 좀 필요한데 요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실제 세 번째로 이제 모델 소개, 왼쪽에 보이시는 그 Fan 모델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상세 프로세스를 이용을 해갖고 제가 굉장히 좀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프로세스를 진행을 하는지를 갖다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프로세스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할 거는 결론적으로 치수를 바꿔가면서 그 case study를 만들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response surface라든지 아니면은 최적화까지 진행하는 내용을 할 겁니다. 근데 특징적인 거는 SimLab을 아시는 분들께서는 SimLab은 CAD에서 정의한 파라미터 및 face group 정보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이제 Creo랑 CATIA, UG, SolidWorks 이렇게가 되는데, 제가 오늘 하게 될 그 예제, 그 데모에 대해서는 다음 보이시는 Creo 프로그램에서 파라미터와 face group 정보를 정의를 하고 SimLab으로 가져와서 이를 이제 치수를 바꿔가면서 최적화를 진행하는 작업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는 이제 그 SimLab에서 뭐 mesh 생성이라든지 해석 수행, 그리고 이제 뒤에 그 HyperStudy에서 엮어서 사용하게 될 자동화 스크립트까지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그 Creo에서 정의한 그 파라미터가 있는 CAD와 SimLab을 이용을 해갖고 HyperStudy로 해갖고 DOE도 수행하고 근사 모델 작성해서 최적화까지 하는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SimLab을 한번 먼저 소개를 드리면, 이 SimLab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어떤 mesh 생성 tool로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이 SimLab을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요, 지금 왼편에 보이시는 그 explicit code인 이제 Radioss, 유동 해석인 AcuSolve, 그리고 전자계 해석인 이제 Flux, 사출 해석인 Molding, OptiStruct이라는 구조 해석 tool과 그 electronics 전자 전용의 CFD 코드까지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SimLab만 설치해 주시면.
그래서 이 모든 거를 이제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SimLab에서 CAD서부터 해석부터 post까지 다 SimLab에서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SimLab만 설치해 주시면 왼편에 보이시는 Altair의 대부분 solver들을 다 사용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포인트고요. 지금 보이시는 게 이제 SimLab에서 제공하는 해석 타입들이 되겠습니다. 뭐 구조, 열해석, 뭐 유동해석, 충돌 해석, manufacturing, 그리고 전자계 해석까지 다양하게 결국에는 이 SimLab이라는 하나의 인터페이스에서 다양한 솔루션을 접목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사용자분들 입장에서는 하나만 SimLab만 잘 배우시면은 지금 보이시는 어떤 해석 타입 솔루션들을 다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지금 어찌됐든 CAD, 그 파라미터가 정의된 CAD를 이용을 해갖고 이제 최적화를 진행을 하게 될 텐데요. 우선은 그 CAD 프로그램에서 그 Creo죠. 제가 Creo에서 할 건데 Creo에서 파라미터를 정의를 할 겁니다. Face group도 정의를 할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PRT 파일로 저장을 해갖고 SimLab으로 가져오게 되면은요. SimLab에서는 이 보이시는 이제 CAD 형상과 플러스 파라미터 정보, face group 정보가 이제 함께 들어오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자동화 스크립트가 필요해요. 이 자동화 스크립트는 뭐 사용자분들이 어렵게 막 이렇게 타이핑을 해갖고 하는 거는 아니고요. 이제 일련의 작업들, CAD import서부터 해석 수행까지의 모든 작업을 그냥 한번 SimLab에서 녹화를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 녹화를 통한 스크립트를 이 CAD와 자동화 스크립트 이용해 주시게 되면 이제 HyperStudy로 엮어갖고 DOE랑 최적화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플러스 SimLab이 설치된 어떤 프로그램 그 machine에 CAD 프로그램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왜 그러냐면은 CAD 형상을 가져올 때는 굳이 필요는 없는데 CAD 형상 플러스 파라미터 face group 정보까지 가져오려면은 그 SimLab이 설치된 machine에 CAD 프로그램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바로 들어가서 데모 모델로 제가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렇게 blade 모델이 있죠. 팬 모델이 있죠. 여기에서 이 각각의 blade가 있고요. 이 blade에서 첫 번째로 이 blade의 두께, 두께를 이제 치수를 바꿔가면서 한번 저희가 한번 최적화를 수행을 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각도입니다. 이제 지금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팬의 blade가 살짝 이렇게 꺾여 있죠. 이게 기본 30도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27도, 33도 범위 내에서 한번 바꿔가면서 가장 최적의 해가 되는, 그러니까 이제 뭐 최적화 경계 조건이 되겠죠. 그거를 만족시키는 결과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선형 해석으로 그냥 할 거고요.
프로세스는 이제 Creo에서 파라미터 정의한 거, 그리고 SimLab에서 CAD를 가져와 갖고 자동화 스크립트를 만든 다음에 HyperStudy에서 최적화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될 거고, 최적화는 팬의 변위를 이제 최소화하는 그런 그 최적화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사실은 굳이 이거를 CAD를 이용해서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사실은 이런 어떤 각도라든지 뭐 두께 같은 경우 크게 뭐 mesh base에서도 할 수 있지만 이런 각도라든지 fillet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뭐 rib의 이 blade의 개수라든지 이런 거를 mesh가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만들 때 그 CAD에서 미리 이런 거를 파라미터로 정의를 하게 되면은 되게 더 깔끔하고 좀 더 정확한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blade가 지금 6개잖아요, 날개가. 근데 나는 5개로도 이제 좀 해석을 해보고 싶은 경우도 있으시잖아요. 근데 이거를 mesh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컨트롤 하려면 이걸 뭐 날려버릴 수도 없고 뭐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를 사실 CAD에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6개의 blade가 있으면 하나 만들어 놓고 뭐 array 6 하면은 이제 6개가 이렇게 딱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은 6이라고 하는 그 수치를 parametric으로 만들어 갖고 SimLab으로 가져오게 되면은 이 blade의 날개 개수도 컨트롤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예, 이런 측면에 있어서 CAD base에서 하는 이점이 이렇게 발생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CAD 파라미터를 정의하는 방법은 제 Creo 5.0에서 했고요. 예, 앵글 30도를 이렇게 30도에 있는 숫자를 갖다가 정의를 하고 이거를 SimLab으로 가져오게 되면은 fan angle이라 그래갖고 30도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물론 이 30도를 사용자가 다른 수치값으로 바꾸게 되면은 이 형상이 SimLab 내에서 또 바뀌게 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자, Creo에서 제가 매개 변수를 이미 정의되어 있는 거를 일단 두께, blade의 두께 0.8로 되어 있죠. 그리고 blade의 꺾임의 각도 30도가 되어 있죠. 이거를 이 형상에 있는 치수 기준으로 해갖고 정의를 내려줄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여기 30도라고 되어 있잖아요. 앵글 부분이. 예, 이거를 이제 제가 직접 정의한 거는 안 나오지만 이거를 정의할 수가 있어요. 예, 제가 사실 이제 CAD에 대해서는 기능을 정확히 잘 모르지만 어찌됐든 여기 CAD 내에서 이런 파라미터를 정의하는 방법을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thickness가 0.8이 아까 Creo에서 보였죠. 그리고 30도도 아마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예, SimLab에서 이런 파라미터 정보를 가져올 수 있고 때에 따라서는 뭐 일단 치수를 보죠. 한 0.8 될 거예요.
자, 이걸 끄고 제가 new value를 해갖고 0.88 regenerate를 누르게 되면은 얘가 치수가 예, 바뀝니다. SimLab 내에서. 그래서 이게 그 한번 사이클로 돌아서 해석을 하고 다시 돌아와 갖고 다시 해석을 하고 예, 치수를 바꾸고 해석을 돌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게 되는 거예요. 예. 어찌됐든 이 동영상에서는 CAD의 치수를 SimLab 내에서도 이제 파라미터를 가져와서 파라미터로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자동화 스크립트를 만드셔야 돼요. 자동화 스크립트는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녹화 버튼을 이렇게 SimLab 내에서 누르시고 그 쭉 작업을 해요. Geometry import, 2D, 3D mesh, material 정의하고 setup하고 response 정의를 완료를 한 다음에 녹화 정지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Python 파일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Python 파일과 앞서 보셨던 그 파라미터를 가지고 있는 CAD와 엮이시게 되면은요, 파라미터의 치수를 막 바꿔가면서 Python은 계속 반복문을 돌릴 거고요. 네, 그래갖고 이제 여러 개의 케이스들을 한 번의 클릭으로 이제 완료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갖고 그걸 베이스로 나중에 HyperStudy에서 최적화 작업까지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그 녹화에서 작업할 때는 굳이 뭐 이거를 해주실 필요는 없으세요. 그 막 변수 처리라든지 이런 거 해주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자, 한번 스크립트 작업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에서 일단은 그 자동화 스크립트가 어디서 만들어지게 할 건지를 갖다가 정의를 하고요. 예, 폴더를 정의를 하고 레코드 버튼을 누릅니다. 예, 바로 녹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예, 여기에서 스크립트를 가져와 갖고 예, 이건 이제 temp 스크립트예요. 예, 이 상태에서 그 작업을 진행을 하는 거죠. 일반적인 그냥 뭐 선형 해석과 관련된 부분을 한번 쭉 진행합니다. 일단 CAD를 부르고요. 예, Fan 모델을 부릅니다. 이 Fan 모델 안에는 부르시면은 CAD 파라메터 정보까지 다 들어와지게 되는 거예요. 뭐 Face Group이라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네. 이렇게 되고요. 그냥 쭉 가시면 되세요. 예, SimLab 내에서 그냥 일반 해석 작업을 한번 진행해 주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내가 반복적으로 할 어떤 작업들을 한번 하나의 사이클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tetramesh 바로 이제 진행을 해주시고요. 예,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하중 정보를 또 넣어 주셔야 되겠죠. 예, 이렇게 이제 스크립트가 알아서 녹화가 돼요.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되세요. 예, 물성치도 정의를 해주시고, 예, face group도 사실은 이제 이것도 이제 그 Creo에서 미리 정의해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mesh base에서 하중을 넣어야 되니까 CAD face group을 mesh face group을 이제 변경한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예, 그래서 나중에 또 이제 또 template를 불러오시게 되면은 예, 그러면은 이제 좀 작업하시기가 되게 좀 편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석 setup을 합니다. 예, 선형 해석으로 세팅을 하고 이거는 사실은 이 각각의 프로세스에 대해서는 이제 뭐 기본적인 SimLab 기능을 좀 아셔야지 좀 되는 부분이긴 해요. 예. 이거는 이제 저희 기본 교육 받으시면 이제 아실 만한 내용인데 어찌됐든 이와 같은 형태로 해갖고 기본적인 mesh, 해석 setup 작업, 그리고 해석까지 한번 돌리는 형태의 한 번의 one cycle에 대한 자동화 스크립트를 한번 녹화 기능으로 한번 만들어 봅니다. 예, 이 상태에서 업데이트 눌러주시면은 이제 해석까지 진행이 돼요. 예, 완료가 됐죠. 예, 이 상태에서 결과도 이제 SimLab에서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Create Response를 눌러주시고요. 예, 저희는 이따가 response를 여기에 그 스트레스, body의 max stress를 response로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HyperStudy든 최적화할 때 이거를 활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변위와 von Mises 스트레스에 대해서 이제 response로 가져가겠다라는 거죠. 이거를 이제 케이스별로 확인을 이 두 개의 result type으로 확인하겠다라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장까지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중지 버튼을 누르시면 예, Python 스크립트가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예. 이 파일을 이제 나중에 HyperStudy와 물려갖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한번 base run을 한번 돌려볼게요. 한번 이제 그 해석 그 스크립트를 만들었으니까 play auto 하셔갖고 예, .py 파일을 선택을 해주시고 돌리시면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당연히 이제 자동으로 mesh부터 그 하중 조건까지 다 지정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완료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이용해 주시면 돼요. 자, 다음으로는 이거는 사실은 지금 오늘 webinar에서는 뭐 이렇게 메인이 되는 내용은 아니고 옵션과 관련된 옵션인데, 만약에 이런 case study를 통해 갖고 최적화를 굳이 안 하고 그냥 나는 여러 개의 케이스에 대한 결과만 알고 싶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1번이 그 여러 개의 케이스로 이제 돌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치수를 바꿔가면서. 그래서 치수를 바꿔가면서 변위라든지 응력값이 이 치수가 바뀔 때 어떤 값이 나오는지를 갖다가 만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SimLab만 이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 그러면은 이제 아까 저희 그 자동화 스크립트 만들 때 response 두 개를 선정을 했었죠. 최대 변위와 최대 응력. 이 부분을 이제 그 케이스별로 이런 식으로 수치화해 갖고 보여줍니다. 그러면은 아, 이 치수일 때는 아, 이런 응력과 이런 변위가 나오는구나 라는 거를 판단을 해 갖고 모델의 최적 모델 선정에 있어서 참고가 되는 그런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SimLab 내에 그 Creo에서 정의한 파라미터 정보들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아까 그 두께 부분 있죠. Blade의 두께. 예, 이거를 뭐 0.72부터 0.88 그리고 앵글을 원래는 30도였는데 27도에서 33도로 꺾이는 이거를 한번 이제 full factorial로 한번 돌려보는 거죠. 예. 일단 SimLab에서는 이제 full factorial만 일단 가능하고요. 전체 경우의 수를 다 돌리는 그거만 되고 좀 더 다양하게 이제 뭔가 작업을 해주시고 싶으시면은 full factorial 말고 다른 그 method를 이용하고 싶으시면은 이제 HyperStudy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치수별로 이 모델의 응력과 변위를 갖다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나오죠. 이렇게 결과들이. 예. 요 정도 수준이다. 그러면 예, SimLab만 쓰셔도 됩니다. 근데 나는 이거를 가지고 이제 최적화안을 얻고 싶다. 이러시면은 이제 이 이후에 이제 HyperStudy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죠. 예, 이거는 skip을 해버리시고요. 자, 어찌됐든 앞단에서 자동화 스크립트와 Fan 모델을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바로 HyperStudy로 넘어가셔갖고 어떤 그 설계 변수라든지 base run과 response들을 갖다가 이제 load하는 작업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HyperStudy의 영역이 되겠죠. 자, HyperStudy를 열고요. 한번 이제 스터디를 한번 만들어 주고요. 예, 제가 어떤 특정 경로에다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보면 HyperStudy SimLab이 있어요. SimLab. 여기에서 그 Python 파일을 엮어주시면 이제 이걸로 이제 최적화 작업을 해줄 수가 있어요. 예, solver 스크립트 해갖고 보면 이제 이게 사실은 이게 미리 지정이 안 돼 있거든요. SimLab의 그 실행 파일이. 이거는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예, 한번 하면은 이제 이후에 안 해주셔도 돼요. 예, 이 상태에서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Python 파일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예, import variable 하게 되면은 이 CAD 파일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설계 변수도 이건 이제 Creo에서 정의한 그 설계 그 파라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저희는 여기에서 그 blade의 두께와 앵글만 고려를 할 거죠. 예, 그래서 이 두 개만 가져갑니다.
예, 0.8과 30도 이것만 가져갈 거예요. 뭐 물론 이제 원래는 이제 다 해갖고 이제 영향 미치는 거 안 미치는 거 이거 따져갖고 불필요한 거 엮긴 하는데 뭐 그거는 이제 별도로 해주셔도 되고요. 한번 해석을 돌리고 response, 예, 사용자가 보고자 하는 거, 이 모델에서 나는 max stress와 displacement를 이용을 해갖고 각 치수별로 확인을 할 거다. 예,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 뭐 또 최적화를 하겠다. 이런 걸 할 수 있죠. 예, 그래서 HyperStudy에서의 기본 base 모델을 run까지 수행을 한 거죠. 자, 다음으로 할 거는 이제 DOE예요. 이게 사실은 지금 HyperStudy에도 아까 SimLab처럼 케이스별로 그 DOE를 돌릴 수 있거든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사하게 돌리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SimLab에서 하나, 여기서 하나 똑같죠. full factorial로 돌릴 때는, 전체 경우의 수를 가지고 돌릴 때는. 근데 HyperStudy가 좀 더 full factorial 말고 다양한 method를 지원을 해줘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케이스별로 만들어줄 수 있고, 아니면은 제가 두 개의 설계 변수만 정의를 했었는데 되게 아까 되게 많았잖아요. 그 중에서 관심 파라미터가 어떤 건지를 갖다가 이제 확인하고 싶을 때 이 DOE를 또 이용을 하거든요. 어떤 설계 파라미터가 이 해석에 영향을 많이 주냐 안 주냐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이용을 DOE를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어떤 설계 변수까지 이제 선택을 하죠. 근데 저희는 blade 두께와 blade 각도를 미리 선정을 하고 요걸 타겟으로 최적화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예, 계속 이어나가는 거죠. add 하셔갖고 DOE 모델, 예, OK 눌러주시고요. 예, 뭐 또 넘어갑니다. 예. 쭉 여기에서 이제 그 파라미터는 그냥 가고요. Specification에서 원래는 이제 요게 여기에 이제 라벨에 이제 다양한 method가 있는데 full factorial 말고 예, 여기 MELS라는 method 이용을 해갖고 이제 진행을 할 거고, 이걸 기준으로 이제 DOE를 한번 하는 거죠. 예. 한 30개의 어떤 그 치수를 이용을 해갖고 파라미터를 바꿔가면서 이제 진행을 하는 겁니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제 병렬로 한번 했어요. 좀 시간이 좀 걸리니까 제가 이 machine이 12코어가 있어갖고 이제 10코어로 놓고 이제 10개씩 이제 해석이 진행되는 형태로 이제 제가 했습니다. 참고로 solver를 병렬로 돌리시게 되면은 이제 좀 라이센스 수량이 좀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고려하셔갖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각각의 blade 두께와 각도별로 해갖고 결과를 한번 얻게 되죠.
예, 한번 여기 쭉 넘어갈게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30가지의 그 치수 케이스를 이용을 해갖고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오름차순 내림차순 해갖고 어떤 게 변이가 가장 적게 나오는지 뭐 이런 것도 이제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떤 변수가 이 해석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지 뭐 이런 것도 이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예. 이게 아까는 SimLab에서는 DOE를 할 때 그냥 치수만 이렇게 나왔잖아요. 뭐 물론 이제 간단하게 커브 데이터도 나오긴 하는데 이 post가 확실히 이제 HyperStudy가 좀 더 많기는 합니다. 좀 더 다양하게 post를 원하시면 이제 HyperStudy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근사 모델을 작성을 할 겁니다. 이 근사 모델의 목적은 뭐냐면은 최적화 작업을 하게 되면은 어찌됐든 이제 이 각각의 치수별로 해갖고 계속 해석을 진행을 하게 돼요. 근데 이거를 해석을 진행해 가면서 최적화안을 찾기에는 이 해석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 프로세스 상으로는 이 DOE에 이게 지금 점들이 이제 DOE에서 해석한 결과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여기 30개의 어떤 점들을 이용을 해갖고 이렇게 이제 근사 모델을 만듭니다. 그러면은 이 점의 영역이 아닌 곳이다 하더라도 금방 뭐 이렇게 변이와 그 저기 뭐냐 각도와 이제 두께가 이럴 때 해당되는 어떤 값을 이제 금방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Fit 모델을 쓰는 겁니다. 속도 때문에 이제 사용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해석 속도. 예. 그래서 이것도 DOE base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 Fit 모델을 작성을 하고 앞서 있었던 그 DOE 기준으로 근사 모델을 작성을 합니다. 예, 이 DOE 1이라고 하는 거 이 앞에 있던 그 DOE 수행한 거죠. 예, 실험계획법. 네, 이렇게 되고 apply를 누르시면 예, overwrite 하겠습니다. 예, next 버튼 누르고 evaluate task라면 금방 이제 근사 모델은 만들어져요. 예. 예, 이래서 이거 기준으로 이제 최적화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뭐 물론 이제 이거는 필수는 아니지만 어떤 해석의 속도라든지 이런 거를 감안해서 최적화를 진행을 한다 그러면 이 요구는 거의 좀 필수라고 봐도 무방하죠. 예, 해석 속도가 너무 오래 걸리니까. 예. 자, 그러고 이제 근사 모델을 만들었으면은 이거 기준으로 최적화안을 찾습니다. 예.
예, Add 버튼 눌러서 Optimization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예, 여기서 할 거는 이제 목적 함수를 정해주는 거죠. 예, 그냥 변이 최소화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에 response에서 max displacement를 minimize로 해주시면 사실은 끝나는 부분이에요. 뭐 물론 여기에서 좀 더 다양하게 어떤 경계 조건이 들어갈 수는 있기는 한데 일단 저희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확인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 Fit 모델 기준으로 최적화안을 찾아보겠습니다 라고 설정을 하는 겁니다. Evaluate를 눌러주시고 지금 현재는 175 뭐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제 최적화 알고리즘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Evaluate Task를 누르게 되면은 그 근사 모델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최적화안을 찾는 거기 때문에 금방 찾습니다. 예. 그러면 이 Optima라는 곳에 가시게 되면은 그 최적화안은 그 가장 변이가 작은 거는 0.88과 각도가 33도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최적화안을 찾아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CAD 파라미터를 이용을 해갖고 SimLab과 이제 HyperStudy를 이용해서 이제 최적화하는 방식을 말씀을 드렸고요. 결국에 요거의 장점은 어찌됐든 CAD에서 정의한 파라미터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좀 정확하게 뭔가 이런 최적화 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CAD에서 정의한 파라미터를 SimLab에서 가져오고 HyperStudy에서까지 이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해줄 수 있었고 CAD 형상의 치수 변경까지 이제 가능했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적화는 이제 HyperStudy를 통한 이제 저희가 근사 모델을 작성을 해갖고 좀 더 빠르게 이제 최적화안을 도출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이 사용 방법이 제가 이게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다 작업을 한 건데 사용 방법 자체가 뭐 그다지 어렵지 않게 작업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심지어 이제 이 SimLab이 물론 이제 해석 엔지니어 분들도 사용을 하지만 이제 설계 엔지니어 분들께서도 실제 그냥 단순한 해석만 가지고 하시는 거 말고 다양하게 case study라든지 최적화라든지 multiphysics를 이용을 할 때 저희 SimLab을 이용을 하거든요. 그만큼 초기에 그 접근성, 진입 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요. 한번 배워보시고 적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일단 제가 준비한 webinar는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예, 관련해서 이제 궁금하신 내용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시면은 추후에 저희 support@altair.co.kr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한번 문의의 사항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 webinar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